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돈다발을 가져다 드리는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체인링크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체인링크 보시면은요, 지금 매끄럽게 상승해주고 있다. 다만 조금은 답답해요. 시월 달에 들어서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했던 부분이 있는데 십일월 중순부터는 살짝 루즈해지면서 탄력도가 조금 떨어진 느낌. 그리고 여기 거래대금 측면을 봤을 때도 계속적으로 하향하는 추세라서 사실 체인링크가 독보적인 대장 코인이다, 요런 말은 사실 못 드려요. 오늘도 보시면은 일 퍼센트, 그리고 뭐 최근에 이런 패턴들을 봤을 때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렇게 잔잔잔잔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alt의 대장이 아니라고 해서 체인링크가 과연 나쁠까? 저는 절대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체인링크는 이렇게 잔잔잔잔하게 올려주면서 소리 소문 없이 무섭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체인링크 보시면은요, 이천이십삼 년 여기 요때까지도 사실 그냥 무의미한 박스권에서의 지루한 횡보였거든요. 근데 alt 시장이 좋아지면서 시월달 들어서 돈이 들어오고 올라간 코인들이 체인링크 말고도 한 무더기다. 그런데 이렇게 선발되었던 친구들이 지금 한번 쐈다가 밑으로 밑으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상승분을 반납하는 코인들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체인링크는 어때? 여기 고점에서 자기의 자리를 지키면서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승분을 까먹지 않고 지켜주고 있다는 건 너무나도 좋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랑 동일하냐면 alt 시총 차트랑 조금 동일하게 움직이거든요. 최근에 정말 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코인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쐈다가 다 꼬라 박은 코인들이 진짜 많아요. 최소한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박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은데 체인링크는 어때요? 시월 달에 상승의 신호탄을 빵 한번 쏴주고 나서 십일월 달에 고점 경신을 했어. 근데 그거를 반납하지 않고 유지를 해주고 지금 심지어 전 고점을 향해서 영차영차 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얘는 alt 시총 차트랑 지금 비슷한 맥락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봐주셔도 무방한데, alt 시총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고점을 시월 달에 돌파를 해주고 상승분을 반납하지 않고 여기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박스를 형성하고 있다. 체인링크도 조금 동일한 모습이죠. 여기 이천이십삼 년 여기 고점을 한번 뚫어주고 시월 달에 뚫어주고 여기 고점에서 박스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런데 alt 시총 차트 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고점을 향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주려고 하고 있는 차트다.
얘는 절대 하방으로 보실 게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인링크를 보실 때는 이 알트의 시가총액 차트랑 비교하면서 보시는 게 조금은 현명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이 alt가 여기서 박스권을 치면서 조금 답답할 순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비트가 어때요? 비트 너무나도 예쁘게 올라가고 있죠. 지금 한화로 오천이백만 원 돌파해줬어요. 제가 이거 떨어지는 구간에도 조정받는 거 아니라서 여러분들 상당히 유리해요. 비트코인 계속 치고 올라갑니다라고 사천육백만 원대부터 말씀드렸어요. 벌써 오천이백만 원 돌파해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트코인이 너무나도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alt가 상대적으로 조금은 주춤하다. 비트코인의 상승 탄력도가 약간 떨어져야지 알트코인이 치고 올라갈 수 있어요. 비트가 조정받아야지 alt가 올라간다라는 말이 아니라 비트의 상승 탄력도가 조금 약해져야 된다는 건데 지금 너무나도 세다. 그래서 alt 같은 경우에 살짝 박스에서 주춤한 모습이고, 체인링크 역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구간에서 박스권의 그림을 그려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 전고점 돌파해주고 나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모든 패턴과 동일하다. 첫 번째, 이천이십사 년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어요. 벌써 십이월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 이천이십사 년 한 달을 앞두고 있는 시기에 금리 인하를 다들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금리 인하 무조건 할 수밖에 없다. 왜냐? 지금의 고금리 기조를 절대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뭐가 있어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입니다. 이 승인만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코인 시장으로 굴러들어올 수 있는 기관 자금부터 시작해서 미국과 중국 자금이 들어오면 진짜 막대하게 코인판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뭐가 있어요? 미국 대선이 있다. 미국 대통령 선거 때는 투자 환경이 우호적으로 조성될 수밖에 없고, 코인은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미국 대선에 환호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네 번째, 반감기 있잖아요. 사월 달에 있을 이 반감기로 인해서 이 네 가지의 대박 호재들이 몰려있는 게 이천이십사 년이다. 한 달밖에 남지 않았으니 지금 이렇게 기회를 줄 때 들어가는 게 너무나도 나이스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 이미 선 반영되어 있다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어. 분위기는 벌써 육 개월 전부터 움직이고 있었고, 지금 시월 달 들어서 빵빵빵 터지고 있는 이 과정에서 체인링크 역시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런데 체인링크를 보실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얘는 무조건 뭐 단타를 치고 나오겠다 하실 게 아니에요. 물론 내가 진입한 관점에서 충분히 수익을 주면 팔고 나오면 돼. 내가 만족할 만한 수익을 줬을 때 목표가 딱 매도하고 나오면 되는데, 체인링크는 그냥 무지성으로 단타 관점에서 조금 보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중기적인 코인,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도 너무나도 매력적인 코인이다. 이유는 뭐다? 얘는 뚜벅뚜벅뚜벅뚜벅 하면서 올라갈 친구기 때문에 다른 잡코들이랑 비교할 만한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코인마다 성격이 다르고 저는 체인링크는 최소한 잡코의 무빙을 보이지 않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쏠쏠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고점을 이미 잡아먹은 지 오래고 이천이십이 년의 매물들이랑 싸우고 있지만 여기를 이미 돌파해줬고 전고 돌파하는 순간 이천이십이 년 매물들까지 뚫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 말인즉슨 상방 삼만 원까지 단기적으로 열려있다라는 거예요. 요것만 먹고 나와도 우리는 너무나도 쏠쏠한 수익 챙겨갈 수 있고 고점에 물려 계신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자리 만들면서 전고 돌파하는 이 타점에서는 충분히 대응만 잘 해주셔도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체인링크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봉으로만 살펴봐도 되게 유의미한 돌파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이 돌파가 왜 중요해? 이거를 돌파하고 나면 상방으로 쏠 게 너무나도 분명하니까. 그래서 체인링크 뚜벅뚜벅뚜벅 자기의 길을 걸어갈 그런 코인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혹시라도 체인링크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체인링크 전고 돌파 직전 최신 버전으로 준비했어요. 자, 여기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셔야 되고 어디에서 물타기 하셔야 되고 어디를 목표가로 보셔야 되는지 모든 가격 전략이 써 있습니다. 전고 돌파 직전 최신 버전으로 준비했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전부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한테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체인링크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체인링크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우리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리면서 체인링크로 손해보시지 않고 수익만 보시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체인링크만 하면 심심하니까 제가 여기다 하나 넣어놨어요. 알트 불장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바닥에서 꿈틀거리는 대시세 초입 구간 공략하는 그런 코인 넣어놨다. 이 코인만 받아가셔도 우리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체인링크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알트불장 대바닥 꿈틀 코인 포함된 체인링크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리신 분들 이걸로 제발 탈출하시기를 바라고요. 요걸로도 쏠쏠하고 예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재능 기부도 하고 있어요. 후원 유도나 금전 요구 받지 않고 물린 코인 상담해드리고 있는데 코인명과 매수가 써서 보내주시면 그 코인 손절해야 되는지 본전 탈출해야 되는지 물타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존버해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봐드리도록 할 테니까 물린 코인 언제든지 밤이든 낮이든 아침이든 새벽이든 할 것 없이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 제공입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저에게 눌러주신다면 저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요렇게 고민 해결도 해드리고요.
예쁜 수익 쏠쏠하게 챙겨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게끔 이런 알트 불장, 대바닥 꿈틀 코인까지 추천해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고요. 체인링크 지금 너무나도 매끄럽게 올라가고 있다. 얘는 뚜벅뚜벅 자기의 길을 걸어 올라가면서 전고 돌파 확실하게 해줄 겁니다. 그리고 전고 돌파뿐만 아니라 주봉상 정말 유의미한 위치에 있는 만큼 이거 씹어먹고 더 크게 날아갈 텐데, 중요한 목표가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체인링크 남겨주시는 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이겠죠. 최근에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따라서 알트코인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짤짤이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 이룰 수 없고요. 경제적인 자유 절대 불가능합니다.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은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코인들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주셔야 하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경제적인 자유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컴퓨터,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 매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매수 매도 잘만 따라 하시고 타이밍만 기가 막히게 맞추신다면 이런 알트코인에서 크게 크게 먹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이겠죠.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은 손해를 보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봅니다. 그 말인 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매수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만 잡으면 우리는 쉽게 경제적인 자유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크게는 육백 퍼센트까지 가져가고요. 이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이 코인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 코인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빠진 종목들이 많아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위치했고 비트코인 역시 상방으로 방향을 틀려고 하는 그런 타이밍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시세 초입 구간에서 잘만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있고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죠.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시월 삼일에도 문자 주신 분들께 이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요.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습니다. 모스코인 이십이 퍼센트 정도 빠르고 강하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이 인증까지 해주셨는데요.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문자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코인으로 너무 많이 물려있고 지금 계좌 자체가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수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라는 점이에요. 이 코인의 장점을 여러분들이 살리셔서 지금 무너져 있는 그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가져가시고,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공략 잘 하신다면, 제 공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급등 코인 안내 드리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